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인데요. 그중 십이 절 한 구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우리 교회 연로하신 성도님들의 모임 이름이 에녹회인데요. 창세기 오 장에 나오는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까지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올라간 굉장히 특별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에녹의 복된 삶을 본받고자 일찍이 에녹회라는 아주 좋은 이름을 지었습니다만, 그런 에녹 못지않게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꼭 본받아야 할 믿음의 선배가 있다면 아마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갈렙이 아닌가 싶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 이십 세 이상의 성인들 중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그 두 사람뿐이었는데요. 왜 그랬는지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지 이 년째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각 지파마다 정탐꾼을 한 명씩 뽑아 총 열두 명을 보냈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을 정복하러 가자고 믿음의 말을 했던 반면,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저 자기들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여 부정적인 말, 불신앙적인 말을 함으로써 모든 백성들을 낙담하게 만들었고 범죄하게 만들었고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지요. 그 일로 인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총 사십 년 방황하게 되었고, 그동안 출애굽 일 세대가 광야에서 모두 죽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그 두 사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약 칠 년 동안 이어진 정복 전쟁이 어느 정도 끝나자 여호수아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더불어 제비를 뽑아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하기 시작했는데요. 그중 두 지파 반에게는 어제 그제 본문이었던 여호수아 십삼 장에서 요단 동편 땅을 이미 분배해 주었고, 이제 오늘 본문인 십사 장에서부터는 요단 서편 땅, 즉 가나안 땅을 나머지 아홉 지파 반에게 분배해 줍니다. 그 아홉 지파 반 중에서 제일 먼저 첫 번째 순서로 유다 지파가 땅을 분배받기 위해 여호수아에게 나왔는데요. 그 자리에서 갈렙이 옛날 사십오 년 전 자기가 마흔 살이었을 때 유다 지파를 대표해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었던 그 사건을 언급하며 자기에게 헤브론을 달라고 여호수아에게 요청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 육 절 이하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갈렙의 아주 위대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의 모습은 사실 우리 교회에 연로하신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마땅히 본받아야 하는 너무나도 귀한 모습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갈렙의 모습을 크게 세 가지만 이 시간 잠시 살펴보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갈렙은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충성한다라는 말이 여러 번 반복되고 있는데요. 팔 절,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즉 열 명의 정탐꾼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께 충성하였다라고 갈렙이 말하고, 또 구 절에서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라고 모세가 옛날에 자기에게 했던 그 말을 갈렙이 인용하면서 말합니다. 충성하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직역하면 가득 차다라는 뜻입니다. 즉 그의 마음을 하나님 한 분으로 가득 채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편에 붙을까 하나님 편에 붙을까 고민하지 않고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전심으로 온 맘 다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온전히 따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가 한창 젊었을 때 혈기가 왕성해서 내가 주를 위해 죽겠습니다, 그런 열정으로 뜨겁게 헌신하던 마흔 살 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로부터 사십오 년의 세월이 흘러 팔십오 세가 되었지만 갈렙은 변함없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음으로써, 즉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함으로써 결국 헤브론 땅을 기업으로 차지할 수 있었다고 십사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저는 갈렙이 팔십오 세 때에도 육체적으로 여전히 강건하고 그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었다는 사실도 참 놀랍고 부럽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그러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놀랍고 부러운 것은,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본받기를 원하는 것은 그가 한결같은 충성으로 변함없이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다는 사실입니다.
갈렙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약해지고 시들시들해지는 용두사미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왕년에는 이랬는데 하면서 입만 열었다 하면 늘 옛날의 무용담을 자랑스럽게 꺼내는 그런 과거형 믿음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팔십오 세 때에도 여전히 생생하게 살아있는 현재형 믿음, 한결같고 변함이 없는 충성스러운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갈렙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사람이었습니다. 십이 절에서 그는 그 날에 옛날 사십오 년 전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고 여호수아에게 요구하는데요. 자기 생각이 좋은 것 같고 자기 눈에 아름다워 보이는 땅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반드시 주겠노라고 예전에 이미 말씀하셨던 이 산지를 지금 달라고 그는 말합니다. 또한 그 성읍들이 아무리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라고 말하며 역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이 산지를 지금 내게 달라고 담대하게 요구하는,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겸손히 인정하는 그런 갈렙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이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하고 생각하고 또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사람들은 요한복음 십육 장 예수님의 말씀처럼 제자들을 출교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면서도 자기는 지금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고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 바리새인 사울이었을 때 정확히 그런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성도들을 박해하고 잡아가두면서도 그는 자기가 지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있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열심히 살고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깊이 뿌리박고 있지 않으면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아주 절대적인 것으로 확신하고 또 나 자신의 인간적인 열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있노라고 착각하는 그런 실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모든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를 박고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갈렙은 도전하고 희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더불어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최고 연장자요 또 모든 백성에게 큰 존경을 받았을 것이 분명한 갈렙이 가나안에서 가장 좋고 비옥한 땅을 달라고 요구한다 해도 그것 가지고 뭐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갈렙은 그런 특별한 대접을 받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람들이 살기 힘든 산지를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무시무시한 거인 아낙 사람들이 사십오 년 전 열 명의 정탐꾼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던 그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던 땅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헤브론 산지는 그 성읍들이 크고 견고해서 빼앗기가 결코 쉽지 않은 곳이었고요. 또 모두가 다 꺼리는 땅, 제비뽑기 할 때 제발 우리 지파에는 걸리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다들 속으로 생각할 만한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땅을 달라고 일부러 갈렙이 요구한 것은 그의 어떤 과시욕이나 허황된 욕심 때문이 아니라, 또는 그가 이기적인 마음으로 그저 자기 자신의 유익과 안일만을 추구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분명한 확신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땅 차지하는 것을 자기 인생의 마지막 사명으로, 가장 큰 사명으로 여겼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땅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시는 귀한 선물이라고 여겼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도전적이고 희생적인 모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현재 위치에 그냥 편안하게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또는 나는 이제 조용히 섬김만 받겠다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 섬기기를 멈추고 다 내려놓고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삼 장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다 끝났다 생각하지 않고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오직 한 가지 일에 전념하는, 즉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힘껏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 끝까지 힘껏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와 같은 갈렙의 믿음이 정말 대단하고 우리가 마땅히 본받아야 하는 그런 모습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만, 그러나 사실 갈렙보다 훨씬 더 하나님께 충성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훨씬 더 굳게 신뢰하셨으며 또 우리를 위해 훨씬 더 도전적이고 희생적인 일을 하셨던 예수님을 우리는 더더욱 바라보고 의지하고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십오 년 전과 지금이 똑같은 겨우 그 정도가 아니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따르며 하나님 아버지께 완벽한 충성과 신실함을 보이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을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근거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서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낙 거인들보다 훨씬 더 무시무시한 사탄 마귀와 악한 영들을 십자가로 단번에 이기고 물리치심으로써 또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헤브론 산지보다 훨씬 더 차지하기 힘들었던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셨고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저와 여러분에게 기업으로, 영원한 유업으로 물려주셨습니다. 이 복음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가운데 우리 앞에 아직 남아있는 매일매일의 영적 전쟁을 하나님께 충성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으로, 또한 도전적이고 희생적인 믿음으로 끝까지 용감하게 싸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십사 장 갈렙의 믿음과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저희들로 하여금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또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역시도 그와 같은 삶 살기를 소원하지만 그러나 지난날 저희들의 모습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충성하지 못하였고 하나님 말씀 온전히 붙잡지 못하였고 또 도전적이고 희생적인 모습으로 살지 못하였던 저희들의 너무나도 부끄러운 모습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며 하나님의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와 같은 저희들을 위하여서 우리의 주님 갈렙보다도 훨씬 더 완벽한 순종의 삶을 이미 사셨고 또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부활의 새 생명의 능력으로 이제 저희들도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쫓아가며 하나님만을 따르는 그와 같은 믿음의 삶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굳게 믿고 의지하는 삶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도전과 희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연약한 성도님들 강건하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돕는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이 미국 땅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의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녁에 찬양과 기도의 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